다 같이 일어나셔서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고린도 전서 3장 5절부터 9절까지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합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고린도전서 3장 5절부터 9절까지 말씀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그런즉 아볼로는 무엇이며 바울은 무엇이냐? 그들은 주께서 각각 주신 대로 너희로 하여금 믿게 한 사역자들이니라. 그런즉 심는 이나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자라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뿐이니라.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들이요 너희는 하나님의 밭이요 하나님의 집이니라. 아멘. 자리에 앉겠습니다. Please be seated. 하나님의 평안이 여러분 심령 가운데 언제나 함께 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지금까지 사역을 하면서 제가 카운트 한번 해보니까 한 4,000번 정도가 넘는 설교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그렇게 했던 설교 중에 사실은 가장 긴장이 되었던 설교가 한 번 있었는데요. 언제냐면 선교 여행을 가서 어린아이들에게 설교를 했었는데 그때가 사실은 가장 긴장이 되었었습니다. 왜냐하면 어린아이들에게요, 도대체 무엇을 어떻게 전해야 할지 전혀 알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저는 중학교 때부터 교회를 다녔다 보니 다른 분들처럼 주일학교 경험이 사실은 전혀 없었습니다. 또 부교역자일 때도 항상 제가 사역을 누구만 했냐면 대학생들이나 고등학생들 아이들을 대상으로만 했다 보니까 어린아이들을 대상으로 해본 적이 없습니다. 근데 선교여행을 가서 어린아이들에게 설교를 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그 설교를 위해서 정말 열심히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정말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그런데 역시 쉽지 않았습니다. 얼마나 쉽지 않았냐면 아이들에게 이제 설교를 열심히 하고 딱 내려왔는데 아내에게 굉장히 혼났어요. 설교를 했더니 아내가 혼내더라고요. 왜 혼내봤더니 아니 어떻게 아이들에게 설교를 하면서 어떻게 그렇게 어렵게 할 수 있냐고, 그것도 은사라고.
그런 핀잔을 들었다 보니 지금까지도 그 아이들에게 했던 설교가 가장 힘들고 어려웠던 설교로 제 안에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요, 주일학교에서 아이들을 가르치시는 분들을 보면 정말 대단한 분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니, 어떻게 그렇게 아이들 눈높이에 맞춰서 그렇게 잘 말씀을 전할 수 있는가? 또 어떻게 그렇게 수준을 낮춰서 그렇게 잘 아이들이 이해할 수 있게 전할 수 있는가? 근데 오늘 본문을 보면 바울도 그렇게 설교를 해야 했던 것 같습니다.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고린도 교회는 아주 문제가 많은 그런 교회였습니다. 우리가 지난주까지 봤던 문제는 지혜에 대한 문제였죠. 그들이 성령의 지혜를 버리고요, 다시 세상 지혜로 돌아가려고 그런 시도를 했습니다. 근데 그 교회에 그 문제만 있었던 것은 아니고요. 고린도 교회의 또 다른 문제는 뭐냐면 그들이 영적으로 전혀 자라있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 사도 바울은 계속 그들을 어린아이 대하듯 그렇게 대할 수밖에 없었죠. 실제로 바울이 이런 고백을 합니다. 고린도전서 3장 1절부터 2절까지 말씀인데요. 형제들아, 내가 신령한 자들을 대함과 같이 너희에게 말할 수 없어서 육신에 속한 자 곧 그리스도 안에서 어린아이들을 대함과 같이 하노라. 내가 너희를 젖으로 먹이고 밥으로 아니하였노니 이는 너희가 감당하지 못하였거니와 지금도 못하리라. 바울에 따르면 지금까지 사도 바울이 그들을 어린아이들 대함과 같이 했답니다. 그들을 젖으로 먹이고 밥으로 먹이지 않았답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먹었다가는 그들이 감당하지 못할 것이기 때문이죠. 참으로 안타까운 이야기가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런데 더 큰 문제가 뭔지 아십니까? 이들이 믿음이 연약하다 보니까 이들 안에 자꾸만 시기와 분쟁들이 자꾸만 계속 끊이질 않았다는 겁니다. 특별히 고린도 교회 안에는 어떤 문제가 있었냐면 바울파가 있었고 아볼로파가 있었다는 거죠. 교회가요, 완전히 반으로 갈라진 겁니다.
근데 왜 그렇게 갈라졌다고요? 그들이 성숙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아직도 여전히 육신에 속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요, 이것이 믿음이 연약한 자들의 아주 전형적인 특징입니다. 믿음이 연약한 자들을 보면 이상하게 하나님을 의지하려고 하기보다 다른 사람들을 더 의지하려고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자꾸만 분리하고 분파를 만들어냅니다. 그러며 나하고 친한 사람들하고만 자꾸만 어울리려고 합니다. 나하고요, 말이 통하는 사람들하고만 자꾸만 어울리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런 사람들이 주로 어떤 교회에만 있는지 아십니까? 성경을 제대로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은 그런 교회일수록 신기하게 자꾸만 사람들을 의지하고 분파로 만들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사실 우리가요, 성경을 정말 열심히 배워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잘 알아야 우리 사이에 분열이 생기지 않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 말씀을 정말 많이 배우셔서 잘 아셔서 더 많이 성숙해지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그래서요, 더 단단한 것들도 많이 드실 수 있기를 정말 그러시기를 축복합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고린도 교회는 그러지 못하고 성숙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바울은요, 그렇게 갈라진 그 고린도 교회에게 동역에 대한 개념부터 가르쳐야 했습니다. 바울이 말하기를 아볼로가 중요한 것이 아니랍니다. 바울도 중요한 것이 아니랍니다. 아볼로나 바울이나 그들은 다 각자 주님께 쓰임받는 사역자들일 뿐이랍니다. 바울이 말하기에 바울은 심었을 뿐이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을 뿐이랍니다. 그리고요, 결정적으로 자라나게 하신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랍니다. 그래서요, 하나님만이 가장 중요한 분이시라는 겁니다. 그리고 심는 이와 물 주는 이들은 각자 하나님께 알아서 상 받을 테니까 그렇게 뭐 누구 편들어주고 누구 신경 쓰지 말라는 겁니다. 그러며 바울이 이것을 강조해요. 자신들은 단지 하나님의 동역자들 뿐이라고.
바울은 이렇게 하나님의 동역자로서 자신과 아볼로를 이렇게 잘 설명했습니다. 근데 우리가 여기에서 아주 주의 깊게 봐야 하는 부분이 있는데요. 어떤 부분이냐면 사역이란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힘을 모아서 각자의 역할을 감당해내며 동역하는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내가 심었으면 누군가는 물을 줘야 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보고 하나님께서 그것을 자라나게 해주셔야 됩니다. 그렇게요, 동역하게 해 돼야 됩니다. 하지만 어떤 이들을 보면 이런 동역에 대한 개념들이 전혀 없는 것을 봅니다. 심지어 뭐라고 말하냐면 이것은 너의 일이고 이것은 내 일이야 라고 너의 일과 나의 일을 구분합니다. 그러며 나는 나의 일만 하면 되고 너는 너의 일만 하면 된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며 다른 사람들이 도와달라고 도움을 요청해도 자신의 일은 아니라며 전혀 신경 쓰지 않는 것도 보게 됩니다. 그런데요, 그것은 정말 잘못된 행동입니다. 사실 교회 일에 너의 일, 나의 일 같은 것은 없습니다. 누군가가 도움을 요청하면 그것이 바로 내 일이 되는 겁니다. 아멘? 누군가가 어떤 일로 굉장히 힘들어하고 있으면 그것을 본 자가 바로 그것이 내 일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서로 도와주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동역해야 합니다. 그래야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라게 해주시는 겁니다. 저도 보면 지금까지 굉장히 많은 분들의 도움을 받으며 살았습니다. 지난주에도 정말 많은 분들이 도와주셨습니다. 지난주 교회에서 해야 하는 몇 가지 중요한 일들이 있었는데요. 지난주 서재삼 장로님의 따님께서 우리 교회를 방문해 주셔서 같이 예배를 드렸죠. 근데 예배를 드리러 오시면서 주차장의 4분의 1이 아직도 포장되지 않은 것을 보시고 그것이 눈에 뜨셨나 봅니다. 그러더니 지난 주일날 저녁에 저에게 연락을 주셔서 하는 말이 자기가 그 부분을 포장하고 싶다고, 자기가 포장하고 싶대요. 그러니 좀 견적을 좀 내달라고. 아마 지난주에 서은희 권사님께서 만들어주신 아주 맛있는 음식을 드시고 거기에 아주 큰 감동을 받으셔서 <laughs> 그렇게 하신 것이 아닌가 싶기도 한데, 정말 지난주 음식은 최고였습니다. 아멘. 네. 음식을 위해 돈으로 섬겨주신 서찬욱 권사님께도 너무나 감사드리고, 또 맛있는 음식을 준비해 주신 서권사님께도 너무나 감사를 드립니다.
아무튼 그래서 지난주 내내요, 그 따님께서 견적을 받으라 그러셔서 이윤표 장로님께서 그 포장 견적을 받으시느라 정말 굉장히 많은 수고를 하셨습니다. 이윤표 장로님께서 도와주시지 않으셨다면 제가 했어야 되는데 장로님께서 도와주셔서 정말 쉽게 좋은 가격에 견적을 받았고요. 이제 조만간에 공사를 할 것 같습니다. 또 지난주에 사무총회 준비로 굉장히 할 일들이 많았습니다. 특별히 이번 사무총회는 미국 분들과 같이 하는 첫 번째 사무총회다 보니까 문사들을 전부 다 이제 영어로 번역을 해야 했거든요. 근데 그 일을 이제 김대희 전도사님께서 같이 협력해 주시고 수고해 주셨습니다. 덕분에 아주 수월하게 사무총회를 잘 준비할 수 있었습니다. 또 지난주에 은행 어카운트 문제도 해결을 해야 할 일이 있었는데요. 또 작년에 교회에서 사용했던 모든 금액에 대한 결산도 해야 했고요. 또 올해 우리가 어떻게 돈을 써야 하는지 새로운 예산도 우리가 만들어야 했습니다. 근데 그 일에 윤대현 장로님께서 굉장히 바쁘신데 해결해 주셨습니다. 수고해 주셨습니다. 덕분에 결산도 굉장히 잘하고 예산도 아주 잘 짤 수 있었습니다. 또 지난주에 우리가 특별 새벽 예배를 드렸죠. 근데 특별 새벽 예배를 준비하면서 하나님께 사실은 이렇게 좀 기도했습니다. 그래도 이름이 특별 새벽 예배인데 그래도 뭔가 좀 다른, 평소와는 다른 어떤 좀 특별한 어떤 것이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라고 하나님께 기도했었습니다. 그러면서 내심 속으로는 누군가가 좀 간식을 준비해주면 너무 좋겠다 라는 생각을 좀 했었습니다. 근데 그 일에 이은희 집사님하고 김정표 집사님께서 수고해 주셨습니다. 덕분에 매일 새벽마다 맛있는 찐빵과 과자들과 또 커피를 먹을 수 있었고요. 토요일에는 우리 이미숙 권사님께서 미역국도 해주셨습니다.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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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특별한 특별 새벽 예배였습니다. 또 오늘 교회 들어오시면서 명찰 받으셨죠? 명찰. 교회가 이제 좀 더 성장하다 보니까 우리 안에 어떤 일이 있게 됐냐면 서로 서로가 이름을 잘 모르는 일이, 이런 일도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름표를 좀 달았으면 좋겠다라고 하고 있었는데 그것을 최윤성 권사님께서 해보시겠다고, 만들어 보시겠다고 자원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이름표들은 전부 다 최윤성 권사님께서 헌신해 주신 것입니다.
덕분에 우리가 이름을 보면서 서로 이야기하고 교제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고마운 일들이 너무 많으니까 이제 끊임없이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일일이 다 얘기하면 오늘 예배가 못 끝납니다. 그래서 여기까지만, 자기 이름 안 나왔다고 서운해하시는 분이 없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여기까지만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이렇게 지난주에도 보이지 않는 곳에서 정말 많은 분들이 동역해 주셨습니다. 덕분에 지난주도 굉장히 큰 일이 있었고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근데 원래 교회란 그런 곳입니다. 서로가 서로를 도와주며 그렇게 주님의 몸을 건강하게 만들어내는 곳이, 그렇게 가는 곳이 바로 교회입니다. 근데 놀라운 것은 뭐냐면, 그렇게 우리가 서로 도와주잖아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상도 주시겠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많은 분들이 오해하는데 우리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를 공짜로 부려먹으시는 분이 절대로 아니십니다. 아멘? 우리가 주님을 열심히 섬기면 그것에 대한 대가를 반드시 지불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심지어 그 대가를, 그 상을요, 이 땅 위에서부터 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실제로 저도 지금까지 하나님께요, 굉장히 많은 상들을 받았습니다. 덕분에 제가 수고하지 않고 씨도 뿌리지 않았던 것들을 정말 많이 거둘 수 있었습니다. 근데 아마 여러분들도 그러셨을 거예요. 여러분들은 어떤 상들을 받으셨습니까? 제가 아는 어떤 분은 하나님을 열심히 섬겼더니 아내의 몸이 더 건강해지는 그런 선물도 받으셨더라고요. 원래 그분의 아내는 암투병 중이셨습니다. 하지만 그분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위축되지 않고 계속 주님을 열심히 섬기셨습니다. 자신의 자리를 언제나 지키셨고 자기가 해야 할 일들을 계속 꾸준히 해 나가셨습니다. 그랬더니 놀랍게도 그 아내의 암이 없어져 버렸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분의 섬김을 통해서 그 아내분에게 그 건강을 주신 겁니다. 이렇게요, 우리가 하나님을 열심히 섬기면 이런 놀라운 기적과 하나님의 선물들이 우리에게 주어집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그렇게 상을 받았을 때 단순히 상을 받았다라고 그냥 좋아만 하고 있으면 사실은 안 된다라고 또한 성경은 말합니다. 왜냐하면 그 상 뒤에는 종종 어떤 시험도 따라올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바울은 그 시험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고린도전서 3장 12절부터 13절까지 말씀인데요. 만일 누구든지 금이나 음이나 보석이나 나무나 풀이나 집으로 이 터 위에 세우면 각 사람의 공적이 나타날 터인데 그 날이 공적을 밝히리니 이는 불로 나타내고 그 불이 각 사람의 공적이 어떠한 것을 시험할 것임이라. 아멘. 사람들의 섬김은 어떤 것으로 집을 세우는 것과 같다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근데 보면 사람들이 그것을 하면서 어떤 사람들은 금이나 은이나 보석으로 집을 세우고요. 또 어떤 사람들은 나무나 풀이나 집으로 그 집을 세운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요, 나무나 풀이나 집으로 그 집을 세우면 나중에 그 불시험을 견딜 수 없다라고 우리에게 경고합니다. 불시험에도 그것을 견디어내려면 반드시 우리가 금이나 은이나 보석으로 세워야 한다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질문입니다. 그럼 불시험으로 당해서 그것들이 다 날아가면 우리가 구원을 못 받는 것인가? 다 날아가면 못 받는 것인가? 그것은 또 아니랍니다. 불시험으로 그것에 날아가도 구원은 받을 수 있는데요. 하지만 그때 받은 그 구원은 불 가운데서 받은 구원과 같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불 가운데서 받은 구원이 뭐냐? 아까도 얘기했듯이 지난주에 LA에서 큰 불이 났었습니다. 근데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집을 불로 잃어버렸죠. 그래서 많은 이들이 그동안 가지고 있던 그리고 모아왔던 모든 것들을 다 날려버리고 정말 간신히 자기의 몸만 구원받았습니다. 그런데요, 바로 그런 상태가 바로 불 가운데서 구원받은 상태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우리가요, 나무나 풀이나 집으로 집을 세우면 구원을 받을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요, 구원은 받지만 아무 상도 받지 못하고 아무것도 받지 못하고 단지 구원만 받게 되는 겁니다. 얼마나 부끄럽고 얼마나 슬픈 이야기입니까? 그래서 우리가 주님을 섬길 때요, 잘 섬겨야 됩니다. 섬길 때 나무나 풀이나 집으로 섬기지 말아야 되고 금이나 은이나 보석으로 섬겨야 한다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말하는 금이나 은이나 보석으로 섬긴다라고 하는 말의 의미는 뭘까요?
보면 금과 은과 보석에는 모두 공통점이 있습니다. 어떤 공통점이냐면 불에도 오래 버티고 오래 간다라고 하는 그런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래서요, 우리의 섬김도 오래 가야 하는 겁니다. 아멘? 근데 이렇게 말했더니 어떤 분은 그래서 더 부담감이 된대요. 사실 그래서 자신은 오래 해야 될까봐 교회 일에 참여하는 것이 두렵대요. 한번 하면 왠지 계속 끝까지 죽을 때까지 해야 될 것 같으니까 그래서 교회 일에 섣불리 참여하지 못하겠다고. 근데요, 오래 하라는 말이 한 가지 일만, 그 일만 오래 쭉 하라라고 하는 그런 말의 의미는 아닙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면 무엇을 하든 그냥 계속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라, 계속 계속 하나님을 섬기라라고 하는 그런 뜻입니다. 그리고요, 가능하면 은사를 가지고 섬기라라고 하는 그런 뜻입니다. 왜냐하면 은사로 섬기면 우리가 확실히 더 오래 섬길 수 있고요, 훨씬 더 오래 그리고 쉽게 할 수 있기 때문이죠. 사실 저에게도 굉장히 다양한 은사들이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저에게는 디자인에 대한 은사는 안 주셨어요. 아쉽게도. 실제로 저는 색깔들을 어떻게 써서 배치할지를 전혀 알지 못합니다. 또 어떻게 구도를 잡고 어떻게 그림을 그려야 할지 전혀 알지 못합니다. 근데 이렇게 은사가 없는 저도 가끔은 디자인을 해야 할 때도 있어요. 하나님도 참. 근데 그렇게 디자인을 하게 되면 은사가 없다 보니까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립니다. 그리고요, 결과가 좋지 않아요. 언제나 와이프한테 혼납니다. 근데 은사가 있으신 분들을 보니까 시간이 얼마나 간단하게 걸리는지, 또 얼마 오래 안 걸렸는데 그 결과물이 대단합니다. 그런 일들을 하도 많이 보다 보니까 은사대로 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요, 은사대로 하셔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신의 은사가 무엇인지 정확하게 아셔야 되고 어떻게 하면 그 은사를 잘 쓸 수 있는지 늘 고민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교회 생활이 행복해집니다.
그래야 그리고 여러분의 섬김도 오래 갈 수 있습니다. 왜 교회 생활이 이렇게 행복하지 않은가? 우리가 은사를 쓸 생각을, 그렇게 할 생각을 안 하기 때문입니다. 왜 교회 생활이 이렇게 재미가 없는가? 섬김만 받으려 하고 다른 사람들을 섬기려고 하지 않고 있기 때문입니다. 한번 정말 다른 사람들을 한번 섬겨 보십시오. 그러면 정말 교회 생활이 얼마나 재밌는지 모릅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렇게 섬기고 그래야 하나님의 성령이 거하시는 성전이 우리가 비로소 되는 겁니다. 성경은요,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놀랍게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고린도전서 3장 16절 말씀이죠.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아멘. 우리가요, 놀랍게도 하나님의 성전이랍니다. 그런데 언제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을 더 강력하게 느끼냐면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섬길 때 더 강력하게 느낀다라고 말합니다. 주님과 다른 사람들을 섬기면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더욱더 크게 사용하시다 보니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임을 더 강력하게 느끼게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요, 그렇게 우리가 성전임을 느끼게 되면 비로소 우리가 그리스도의 것이라고 더 크게 느껴진답니다. 그리고 그렇게 더 크게 느껴지면 우리의 성장이, 우리의 믿음이 더욱더 성장하게 된다는 겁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고린도 교회는 서로 섬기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믿음이 더욱더 약해졌고, 그러다 보니 그들은 서로 분열되었습니다. 그래서 서로 시기하고 질투했습니다. 서로 비난했고요. 그러다 보니 어떠한 상도 받지 못할 그런 위기에 처해지게 되었다는 겁니다. 우리는요, 절대로 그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꼭 서로 잘 섬기셔야 됩니다. 아멘. 그리고요, 말씀을 많이 배우십시오. 그러면 성장하게 되고, 그러면 상도 받게 되고, 그러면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성전도 우리가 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축복하는 것은 꼭 잘 섬기심으로 서로가 서로에게 복을 주고받는 그런 좋은 관계들이 꼭 되시기를, 정말 그런 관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삶 가운데, 여러분의 삶에, 몸에 하나님의 영이 언제나 거하시는 참 성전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좀 다 같이 기도하기를 원하는데요. 이 시간 좀 같이 결단하면서 기도하기 원하는 것은 우리 주변 사람들을 섬기겠다고, 섬기는 사람이 되겠다고 좀 같이 결단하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하나님과 주변 사람을 섬길 때 그냥 섬기는 것이 아니라 금과 은과 보석으로 섬기게 해달라고, 그래서 시험에도 버티고 그리고 하나님께 인정받게 해달라고, 그래서 우리의 믿음도 더욱더 자라게 해달라고, 그렇게 영광 돌리게 해달라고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그냥 교회 왔다 갔다 거리는 것이 아니라 또 다른 사람들을 섬기는 자들이 되길 수 있기 원합니다. 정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은과 금과 아버지의 보석으로 아버지 다른 사람들을 섬기며 또 하나님을 섬길 수 있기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어떠한 시험에서도 아버지 오래 버틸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가 섬길 때 우리가 자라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은사로 섬길 때 하나님의 나라가 더욱더 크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은사로 섬길 때 아버지 더 오래 섬기게 되고 더 버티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 은사를 부어주시고 다른 사람들을 섬기는 그 기쁨을 우리도 찾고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섬기는 자가 되어서 자라게 하여 주시옵소서. 섬기는 자가 되어서 더 큰 것들을 아버지 더 크게 올려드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고린도 교회가 서로 섬기지 않고 배우지 않아서 그래서 자라지도 못했더니 시기와 질투밖에 남지 않았던 것을 보았습니다. 정말 그들이 그래서 분열되었고 그래서 잘못된 길로 갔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그렇지 않기를 원합니다. 서로를 더 잘 섬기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말씀 앞에 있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시고 연합되게 하여 주시고 그래서 성장시켜 주시옵소서. 그래서 거룩한 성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그렇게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